안녕하세요, 토리센세입니다. 오늘은 네크로맨서 역저항 부패골렘 빌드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고 기다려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큰 관심에 부응하고자 열심히 준비한 빌드이니 아무쪼록 취향을 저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닌자에서 역저항 부패골렘을 플레이 중인 유저들의 대부분이 소집의 마법봉을 사용한 빌드를 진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링크 무기와 종자를 활용한 유저분들도 몇 분 보이셨고요. 저는 이러한 흐름과는 조금 다르게 scepter를 주무기로 사용해 징벌의 버프 효과를 챙기는 방향으로 빌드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빌드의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먼저 DPS는 최대한 챙깁니다. 손도 편하고 DPS도 천장을 뚫어버리는 빌드는 사실 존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CWDT가 바로 너프를 맞게 되었죠. 총 6개의 기제를 활용을 해서 보스전에서 boosting을 통해 극한의 DPS를 뽑아내는 방식을 차용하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다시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boosting 기제를 통해서 순간적으로 약 3배가 넘는 DPS를 뽑아낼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투자 대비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손이 편한 빌드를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피지컬이 정말 좋지 않은 저로서도 충분히 가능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익숙해지신다면 정말 좋은 빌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에 boosting을 통해서 올라가는 DPS로 남는 자원들을 투자해 충분한 방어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비껴내기를 이용한 full block과 비호의 방패, 신성한 방패 노드를 이용해서 충분한 에너지 보호막 회복치를 가져오고, 기본 에너지 보호막 재생량도 초당 1000을 상회하기 때문에 꽤나 준수한 탱킹력을 보입니다. 물론 보스를 페이스 탱킹할 수 있을 정도의 탱킹력은 아니고요. 적어도 여기저기 스치면 죽는 개복치 같은 모습은 보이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영상 후반에 더 빌드업 하실 부분에 대한 언급도 담아둘 테니 영상 말미까지 꼭 시청하시고 빌드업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역저항 빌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역저항 빌드의 핵심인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 갑옷을 사용하게 됩니다. 부패골렘의 물리 피해를 번개 피해로 converting하기 위해서 삼합의 소나기를 파란 옴 4개로 사용하게 되고요. 이 부분은 변경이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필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레이어의 저항이 마이너스 200에 가까울수록 적이 받는 번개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저항 수치 세팅에도 꼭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어의 번개 저항이 극도로 낮고 방어도로 대신해서 번개 피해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결의를 비롯한 방어도 세팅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또한 노출이나 적의 저항을 깎는 저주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굳이 채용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플레이어의 저항과 같은 번개 저항으로 적의 저항이 고정되는 도리아니 갑옷의 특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타격으로 있는 번개 피해는 방어도로 계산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속 번개 피해의 경우에는 매우 큰 데미지를 받게 되고요. 도저히 버티기가 어려울 수준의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스치기만 해도 죽어버리는 정도의 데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엘더슬레이어 바란 지역에서 나타나는 사각형 바닥이나 신디케이트 연구 지역의 빨간 선 또는 사이러스가 까는 바닥과 강적 속성 중 만화 착취자의 고리 등의 지속 번개 피해가 포함됩니다. 전투 중 언급해드린 적과 전투를 준비하고 계시다면 꼭 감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역저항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본격적인 빌드 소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역저항 부패골렘 빌드에서는 닌자의 다른 부패골렘 빌드들과는 다르게 무기로 scepter를 사용합니다. 바로 징벌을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징벌의 사용 여부는 대략 1링크 정도의 데미지를 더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소집봉이 아닌 scepter를 사용하게 되고 징벌을 사용하는 귀찮음이 있음을 꼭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cepter에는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과 모든 물리 주문 스킬 gem 레벨, 그리고 소환수가 주는 피해, 그리고 트리거 정도가 달려있으면 되겠습니다. 소환수의 공격 속도와 트리거를 멀티 크래프팅하고 에센스를 통해서 소환수 피해를 챙기는 작업 방법도 있고, 이 부분은 추후에 별도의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되는 gem은 기묘한 저항의 깃발, 상이한 영혼곡물, 상이한 모독 되겠습니다. 이 중 상이한 모독은 1레벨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패는 비오의 오로라 방패를 이용합니다. 설명이 필요없는 최고의 방어력을 자랑하는 방패이고 CI build와 매우 궁합이 좋기 때문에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사용하는 gem은 결의, 그리고 상이한 활력, 바알가속이겠습니다. 이 중 바알가속은 가속은 켜지 않고 바알가속만 보스전이나 어려운 전투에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투구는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애실 베이스 투구를 사용을 합니다. 접두어에 모든 소환수 gem 레벨이 붙어있으면 좋고 에센스 옵션으로 전미어의 점유효율을 챙겨주면 좋겠지만 제작 난이도가 매우 어려워지고 확률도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점유효율은 섬뜩한 영향력 부분에서만 챙겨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전미어의 빈 부분에서는 모자란 스택과 저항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인챈트는 부패골렘의 피해 증가를 선택해주시고 포식자 옵션으로는 점유효율을 챙겨주시고 총주교 옵션으로는 소환수의 생명력 정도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되는 gem은 상이한 수호자 기동, 망령소환 21레벨, 소환수 생명력 보조, 기묘한 격분주입 보조입니다. 목걸이는 별의 재를 사용합니다. 별의 재는 성유 인챈트로 신비한 매력을 사용해 주시고 퀄리티와 점유효율 부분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신의 currency 상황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갑옷은 코어 아이템인 도리아니의 프로토타입입니다. 높은 DPS를 원하신다면 장착된 소환수 gem 레벨이 corrupt된 갑옷을 선택해 주시면 많은 DPS 상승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장착된 gem은 부패골렘 소환, 좀비 소환, 상이한 포식자 보조, 각성한 소환수 피해 보조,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 그리고 각성한 연속 타격 보조입니다. 이 중 원소 집중 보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원격 기폭 장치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환수의 번개딜을 이용해서 직접 감전기제를 걸어주기 위함입니다. 감전에 걸린 적은 더 많은 피해를 입게 되기 때문에 원격 기폭 장치의 점유를 다른 쪽으로 돌려서 원활한 세팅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더해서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의 레벨이 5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보조를 받는 소환수는 원소 피해 반사에 면역이 되기 때문에 원소 반사 맵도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장갑은 삼합의 소나기를 사용합니다. 필수적으로 4개의 파란 옴을 사용해 주셔야 하며 corrupt 옵션은 오라 gem 레벨이나 효과 범위 gem 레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단련이 위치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더 늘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장착되는 gem은 화염질주, 기묘한 암살자의 징표, 소집, 그리고 단련입니다. 장화는 에너지 보호막이 높고 이동속도가 빠른 장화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미어에서는 저항과 스탯을 챙겨주시면 세팅에 매우 큰 도움이 되고 추천하는 인챈트는 최근 4초 이내 피격된 경우 1초마다 생명력의 2%를 재생입니다. 섬뜩한 영향력으로 총주교는 이동 중 4초 동안 지속되는 허약의 지대 생성입니다. 이 중 지속 시간의 경우에는 등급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최소한 4초 이상으로 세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허약지대는 2%의 베이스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어 바알가속, 징벌과 함께 보스전에서 boosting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장착되는 gem은 몽환적인 징벌, 각성한 관대한 보조, 상해한 정밀함, 기묘한 진노입니다.
이 중 정밀함은 자신의 마나 상황에 맞게 세팅을 하셔서 레벨을 조절해 주시면 되고, scepter에 장착된 영혼곡물 발동 여부로 레벨을 조절하시면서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띠는 마법사의 피를 세팅하였습니다. 하지만 너무 currency 소모가 크기 때문에 별도의 POB로 수정 허리띠 버전도 준비를 했습니다. 수정 허리띠조차 세팅하시기가 힘드시다면 약해진 숨결 허리띠를 사용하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수정 허리띠 사용 시에는 십자군 영향력으로 접두어의 방어도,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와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고, 전미어에는 에너지 보호막 회복 속도나 저항과 스탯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리띠의 종류에 따라서 약간의 플라스크 세팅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이 선택한 허리띠에 맞게 POB를 보면서 플라스크와 저항 세팅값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지는 양쪽 모두 역저항 반지를 사용합니다. 이번 시즌 칼란드라의 호수 투영 시스템을 활용한 반지로 인해서 뼈반지 옵션이 정말 좋아졌고, 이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DPS 상승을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정말 좋은 옵션을 가진 반지의 가격은 하늘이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죠. 그래서 반지의 수준에 따라서 빌드 전체의 DPS가 정말 크게 차이가 납니다. 추천드리는 옵션은 소환수 피해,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지능, 냉기 저항, 화염 저항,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속도 중 몇 가지가 포함되고 번개 저항 수치가 마이너스로 높은 것입니다. 자신의 currency 상황에 맞게 세팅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세팅값을 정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반지 양쪽을 통해서 마이너스 수치를 챙기셔야 어둠의 사령관에서 생기는 30%의 저항 수치를 상쇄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한쪽당 80% 이상의 마이너스 수치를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마법사의 피를 선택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저항 수치를 맞추시기가 매우 버겁기 때문에 반지에서 냉기 저항과 화염 저항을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소환수 피해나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 속도가 붙게 되면 DPS 상승량은 매우 크지만 그만큼이나 가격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먼저 번개 저항 마이너스 수치와 자신의 저항 수치부터 챙겨주시고 그 후에 추가적인 DPS 상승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지에 붙을 수 있는 옵션 중 생명력 상실 옵션이 있습니다. 이는 재생 옵션을 가진 반지가 투영되었을 때 마이너스 옵션으로 변하게 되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러한 반지를 CI build에서 착용하게 되면 전투지역 입장 시에 바로 사망하게 됩니다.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착용하시면 안되겠습니다. 생명력 재생 옵션과의 상쇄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
CI build의 특성상 패시브 노드의 필수 노드가 꽤 긴 편입니다. 낮은 레벨에서 변경하실 경우에는 방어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레벨업도 필수적으로 병행되어야 합니다. 레벨은 95레벨 이상은 달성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징벌 스킬의 명중을 위해서 확고한 기술 노드가 꼭 필요합니다. 징벌 스킬이 명중할 때 번개 플랫 데미지와 공격속도 오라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카오스 피해의 면역이 되는 CI 노드를 채용합니다. 그로 인해서 최대 생명력이 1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맹신자의 서약 노드까지 채용해 생명력 재생을 에너지 보호막 재생으로 돌리게 되죠. 에너지 보호막 재생은 초당 1000 이상을 챙겨주었기 때문에 완벽하지는 않아도 비오의 오로라 방패와 신성한 방패 노드까지 합해져 꽤나 안정적으로 사냥을 가능하게 합니다. 비오의 오로라 방패를 활용하기 위해서 비껴내기 노드를 찍어주고 풀블럭을 거의 비슷하게 맞춰준 상태입니다. 부패골렘은 총 5마리를 운용하게 됩니다. 먼저 골렘을 부리는 자 노드에서 골렘 최대치를 얻어오게 되고요. 또 생명의 돌 jewel에서 골렘 최대치를 하나 얻어오게 됩니다. 이 아래쪽에 달려있는 태고 아이템 3개를 홈에 장착하거나 장비한 경우 소환되는 골렘 최대치 플러스 1을 챙겨주기 위해서 태고 관련 jewel을 하나, 둘, 그리고 3개까지 착용하게 됩니다. 여기에 금단의 화염 그리고 금단의 살점 5차 전직 jewel을 태고의 군주로 할당하여 착용하게 되면 여기에서 골렘 최대치를 하나 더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강제되는 jewel이 매우 많은 편이기 때문에 jewel 노드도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대형 스킬군 jewel은 2개를 사용하고 있고 제 경우에는 12구 jewel을 하나 사용을 하고 있지만 안내되는 POB 상에는 8구 jewel로 2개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대형 스킬군 jewel은 공이 새로운 시작과 포악한 이빨을 접두로 쓰고 파괴와 약탈이나 썩은 발톱을 전미어에 달아서 5개의 포인트만으로 새로운 시작과 포악한 이빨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jewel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에 추후에 12구 소환수 피해 대형 스킬군 jewel로 교체를 하시게 되면 DPS 상승이 매우 많습니다. 35% 효과 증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속도 3% 상승이 달리는 것이 베스트이며 나머지 전미 옵션에 부족한 저항이나 스탯이 있으면 좋습니다. 다른 부위에서 모두 저항과 스탯을 맞춰주셨다면 지능이 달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감시자의 눈 jewel에서는 방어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련의 영향을 받는 동안 주문 피해를 막아낼 확률이나 에너지 보호막 회복 속도 또는 에너지 보호막 재생 퍼센트지를 달아줄 수가 있고, 또는 결의에 영향을 받는 동안 공격을 막아낼 확률이나 물리피해 감소 등의 옵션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딜링에 관련된 옵션이 없기 때문에 방어적으로 사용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상한 오만 주얼의 경우에는 3포인트 2빈민가 주얼이나 5포인트 3인민가 주얼 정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상의 포인트를 투자하는 것은 과투자로 생각이 되고, 3포인트 2빈민가 주얼은 가격대가 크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망령소환은 21레벨짜리 사용 시 4마리가 사용 가능합니다. 숙주부족장 2마리와 학살의 부족장 2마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기타 다른 망령들과 섞어서 사용하시는 경우 가장 딜상승치가 큰 격분 충전과 권능 충전의 충전 속도가 느리고 충전이 이어지지 않고 끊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망령을 확보하셔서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DPS가 떨어지더라도 다른 유형의 망령을 굳이 원하신다면 투기장의 대가나 창백한 치천사 정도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자기동 세팅은 기본적으로 역저항 기본 세팅으로 안내드린 영상 속의 안내와 같습니다. 투구는 음흉한 시선, 무기는 실세, 갑옷은 덧없는 자의 의복이나 그루스컬의 가죽, 장갑은 아세나스의 부드러운 손길, 장화는 바람의 괴성입니다. 아세나스 장갑에는 이미 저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저주가 컬업되어 있다면 저주 최대치가 초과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맵 모드 중에서는 재생 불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모드에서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막교 확률 감소나 비저주 오라 효과 감소 모드에서는 탱킹력이 약간 감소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가 5레벨이 아니시라면 원소 반사 모드도 걸러주셔야 합니다. 작은 팁으로 징벌 스킬을 사용을 하실 때에는 항상 제자리 공격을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징벌 스킬 사용 시 항상 제자리 공격이 체크되어 있지 않다면 징벌 범위 바깥에 있다면 내가 이동을 해서 때리게 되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제 세팅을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보스전에서 boosting을 위해서 우리는 6가지의 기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보스가 팝업될 때에 맞춰 바알가속과 병에 담긴 믿음의 신성화지대를 사용해줍니다. 보스가 팝업되기 직전에 보스의 발밑으로 지나가면서 장화에 세팅한 허약지대도 깔아주게 되고요. 보스가 팝업이 되게 되면 암살자의 징표와 사냥감 신호를 동시에 걸어주고 징벌로 플랫 데미지와 공격 속도를 boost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은 매우 긴 것 같지만 실제 플레이 시에는 1에서 2초 안에 모두 가능한 플레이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본 데미지의 3배 이상의 순간적인 화력을 뽑아낼 수가 있고, 이 부분이 제가 제시해드리는 역저항 부패골렘 빌드의 핵심입니다.
약간의 연습만 하신다면 누구나 가능한 수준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꼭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후 빌드업에 관한 부분입니다. 추후 빌드업의 마지막은 미러급 6링크 무기와 종자방패를 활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 서버에 6링크 무기가 등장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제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고 빠른 spec up 방법은 바로 역저항 반지의 수준을 높이는 것입니다. 가격과 옵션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시간을 들여서 계속해서 검색해 보시는 것만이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환수 피해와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 속도 옵션이 높을수록 DPS에 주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12구 대형 소환수 피해 jewel로 대형 스킬군 jewel을 교체하는 겁니다. 앞에서 소개드린 것과 같이 35% 효과 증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 속도 3% 상승이 달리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이를 기본으로 놓고서 남은 전미어 한 자리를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2개 이상 사용 시 패시브 포인트의 압박이 매우 커지기 때문에 구매 전에 자신의 패시브 포인트 활용을 고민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소환수 빌드를 하는 즐거움을 느끼시고 싶다면 부패골렘 빌드가 정말 큰 즐거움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크로맨서를 사랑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더없이 만족스러우실 거고요. 저도 빌드업과 플레이를 진행하면서 오랜만에 정말 즐겁게 플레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칼란드라 호수 시즌 특성상 역저항 빌드의 DPS 천장이 정말 높기 때문에 어렵고 강한 몬스터들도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제가 목표하던 지점까지 세팅이 거의 끝난 상태이고 약간만 더 준비를 한다면 원하는 세팅 지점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준비 가능한 지점에서 종자와 다링크 무기를 세팅할 경우 방어적으로 너무 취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미러급 다링크 무기가 아니라면 선택하셔도 큰 메리트를 느끼기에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boosting 기제들을 순간적으로 넣어지는 연습만 이루어진다면 추가적인 스펙 상승이 없어도 정말 DPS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꼭 익혀주는 부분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리는 부패골렘 빌드가 많은 유저분들께 만족스러웠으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